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대부분 보면 고린도 교회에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 고린도라는 지역사회에 영향을 받아서 다양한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로 자기들이 지지하는 사역자들이 다르다고 분쟁하였고 또 음행의 문제가 있었으며 성도들 간의 송사의 문제, 또 결혼을 하냐 마냐의 문제, 은사의 문제 등등등 정말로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가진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교인 중에 일부가 부활을 믿지 않는 것을 당연하게 여긴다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 부활에 대한 의심이 생겨나므로 먹고 마시며 흥청망청 생활하는 성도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 세상 살다가 죽으면 끝이니 살아있는 동안에 즐기고 마시고 놀고 마음대로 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괜히 로마에 끌려가 목숨을 잃으면 모든 것이 끝인데 굳이 목숨까지 걸어가며 신앙을 지킬 필요가 있는가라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부활에 대한 소망이 없으니 이 세상에 삶밖에 없다며 지금이 중요하다며 지금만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부활의 신앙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더불어 우리 기독교의 신앙을 지탱하는 기둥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없는 기독교는 존재할 수 없고 부활을 믿지 않는 기독교는 더 이상 기독교일 수 없습니다. 부활을 믿지 못한다는 것은 주님의 부활을 부정하는 것이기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라는 사실 또한 부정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그 수많은 문제들 중 부활에 관한 것은 바울에게 있어서도 결코 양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부활이 없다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과 더불어 우리에게 완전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의 첫 구절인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여기서 말하는 첫 열매는 구약 성경에 근거한 것으로 제사를 드릴 때 그 무리에서 가장 처음으로 난 것을 드릴 때 사용되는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졌고 그것을 깨닫고 감사함을 표현하는 징표가 바로 첫 열매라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연합하는 자들이 모두 부활이 허락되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부활이 보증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21절과 22절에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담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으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죄에 대한 형벌로서 죽음의 권세가 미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30절과 31절에 보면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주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고 부활이 없다면 편안한 삶을 살지 위험을 무릅쓰고 너희들이 고난의 길을 걸을 필요가 있냐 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지 말고 너희들이 지금껏 해오던 대로 주님의 부활을 확신하며 자신도 마지막 때에 부활할 것을 확신하면서 핍박과 환난 속에서 믿음을 지킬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껏 조심하며 절제하며 살았던 것처럼 욕심대로가 아닌 말씀대로 살 것을 권면합니다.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성령님과 함께할 수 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성령을 통해서 주님과 우리가 하나 되고 우리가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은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이 이끄는 방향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돌아가셨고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그 수많은 가르침들과 그 모습들, 그리고 그 수많은 크신 사랑과 의미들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우리가 온전히 느낄 줄 믿습니다. 바울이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고 한 것처럼 우리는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부활을 믿는 진정한 성도의 모습일 것입니다. 말로 형연할 수 없는 그 큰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 부활을 믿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혹은 그 사실을 의심한다는 것은 그 우리가 값을 매길 수 없는 사랑을 값싼 사랑으로 만드는 것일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령이 이끄는 대로 삶을 살며 그 굳은 믿음으로 부활을 믿음으로 주님의 제자로서 이 땅 가운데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